안녕하세요. 주식회사 코러싱 박정희 대표입니다. 코러싱은 이천십삼 년 전력변환장치의 자동조절 기술을 기반으로 창립한 이후 전력변환장치와 지하주차장 조명 시스템, 그리고 신재생 에너지인 태양광 조명을 개발하여 국내 조달 시장을 통해 주로 강급 제품으로 납품하고 있고요. 이천십구 년 인증사회적 기업으로 사회공헌활동과 취약계층의 일자리 창출을 통하여 사회적 기업의 활동을 유지하고 또 구미의 대표적인 여성기업이며 사회적 기업입니다. 선시아 브랜드를 통한 혁신적인 디자인 요소를 부각하여 태양광 조명 사업을 진행하고 있고요. 특히 이번에 개발된 저조도 카메라는 초저조도 기능을 부각하여 야간 환경에서의 운전자의 가시거리를 극대화하여 운전자의 안전에 가장 필요로 하는 제품으로 상용화를 진행 중입니다. 야간 환경에서는 이십, 삼십 미터 가시거리가 보여지는 데 착안하여 코러싱 제품은 백이십 미터 이상의 가시거리를 확보할 수 있어 운전자의 안전시야 확보에 도움이 됩니다. 특히 기존의 제품은 대시보드 일체형으로 제품화되어 있었으나 당사에서는 저조도 카메라부와 스마트 기기의 디스플레이부를 분리하여 운전자의 자유로운 사용에 주안을 두고 그 활용도를 높였습니다. 현재 전기 분야 기술사 두 명을 비롯하여 총 아홉 명의 연구개발진을 통해 전기전자기술연구소를 운영하고 있고요. 전기 엔지니어링 및 전기전자 연구개발을 통하여 저조도 카메라, 신재생에너지인 태양광 조명 등의 사회적 가치를 동반한 신기술 연구개발을 하고 있으며 제품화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에 필리핀의 동작 감지 시스템으로 수출하였고요. 올해는 확장된 융합 제품을 기반으로 해외 수출 준비 중입니다. 특히 이번에 경북 아이티 융합기술원과 협업하여 개발되는 야간 가시거리가 극대화된 저조도 카메라의 경우에는 차량을 영상 시스템과 자율주행의 기초가 되는 야간 상황에 최적화된 기술로 향후 차량 운행 분야의 핵심 제품으로 발전시켜서 지속적인 연구개발을 통해 제품화를 실현하고자 합니다. 이천십구 년에 경북 아이티 융합기술원의 사 차 산업혁명 스타트업 벤처기업 육성 프로그램을 통해서 가장 현실적이고 직접적인 도움을 받았는데요. 그 결과로 야간 가시거리가 극대화된 저조도 카메라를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중소기업에서는 대응하기 힘든 영상 센서 업체와의 대응과 영상 처리 및 객체 인식 부분의 신기술을 지원받아 이를 통한 사업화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번 기회를 통해서 경북 아이티융합산업기술원 원장님과 담당 엔지니어에게도 감사를 드립니다. 주식회사 코러싱은 기술 기반의 전문 사회적 기업으로 발전하고 싶습니다. 현재 진행되는 사업을 바탕으로 연구개발을 거듭하여 취약계층과 사회 전반에 이익이 되는 따뜻한 기술 기반 전문 사회적 기업으로 발돋움하고 싶고요. 사회적 약자, 사회적 가치를 공유하는 사회적 기업은 점점 많아질 거라고 생각되지만 특히 기술 기반의 기술, 신기술 개발과 사업화에 집중하고 있는 주식회사 코러싱을 꼭 기억하여 주시기 바랍니다.